예.
Grumpy Joe 맞죠?
어, 잘 읽었는데?
맞죠? 아, 저 진짜 안 보는 거예요.
어.
저게 발음이 저기 영어가 아닌데.
잘 눌러보시고. 한글이 한글이 한글이
Hungry해? <laughs>
H U N G R Y H U G R.
야, 여기 세 명 중에 지금 밥 먹은 니밖에 없어. 사람 요즘 만나 아침부터.
예, 여기 엄청 맛집이라 지금, 예, 여기, 여기. 어, 대기가 있네? 아니구나. 아,
Morning, sir. For dine.
예? 어, free taste.
아, free taste.
Our mode of payment, sir, is cash only and online bank transfer.
예. 음.
No car, no car. 그래서 강아지 현재.
Yes. 오케이.
여기야.
음, 여기 앉으면 돼. 음, 메뉴를 한번 볼까요?
Thank you.
성재야, 밀크쉐이크 좋아해? 밀크쉐이크 여기 맛있는데.
밀크쉐이크는 뭐예요?
어, 밀크쉐이크 안 먹어봤어? 아,
밀크쉐이크가 뭐예요, 아빠?
아, 아빠 어떻게 된 거예요? 애 밀크쉐이크도 안 먹어보고.
밀크쉐이크 안 먹었어? 여기 밀크쉐이크 같은 거 안 먹여.
<laughs>
밀크쉐이크가 뭐?
우유, 야, 밀크쉐이크 알잖아.
뭔데?
아빠 와이파이 된다 이게.
아, 근데 밀크쉐이크가 뭔데? 밀크쉐이크가 뭔데? 밀크랑 쉐이크 섞은 거예요?
여기 피자도 괜찮고, 에, 파스타는 seafood 파스타 맛있어요.
우유하고 그 쉐이크 됩니다.
Spicy seafood 파스타. 예, 버거도 괜찮고.
저 아저씨 힘들겠다.
다 이건데, 뭐. 이거네, 이거.
어,
버라이어티하네. 뭐, 거의 뭐, 족발 같아.
어,
자,
그죠? 치킨이 족발 같아.
아, 더, 더, 더 따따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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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흔들지 마, 흔들지 마.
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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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더 따?
더 줄게.
아까 뭐 다른 밥 먹으면 되잖아요.
그거 빨리 먹어봐.
어, 성재야, 맛있겠지?
네.
소스 잘 먹는데. 야, 넘친다, 넘친다 하지 마.
음.
음, 성재야, 삼촌은 우리 성재 먹는 것만 봐도 배불러.
그럼 삼촌 시킨 거 저 주세요.
아, <laughs> 아 그래?
나 배부르게 해줄게요.
어, 어, 방금 이런 멘트 좋아, 성재야. <laughs> 어, <laughs> 시킨 거.
너무 있어?
음.
어쩔 건데?
파인애플 한 개랑 가져가요.
어, 먹어, 먹어.
접시 좀 달라.
어, 근데 성재 원래 야채 안 좋아하는데, 아, 파인애플만.
파인애플.
<laughs> 파인애플.
네.
어,
아, 당연히 세 명이면 세 개 주는 거지, 그걸 뭘 처음
어, 뭐야, 이거. 딱 눈치가 없네, 저는.
그러니까요, 사이드 dish를 두 개밖에 안 줘. 성재 햄버거도 먹어? 왜 햄버거는 안 좋아해?
배불러.
배가 불려. 이거 지불 아닌데.
배불러 벌써.
어디 많이 남겨놨냐?
아, 우리 뒤에였어요? 어, 우리 뒤 테이블이었구나.
가져와, 콩 가져와. 물티슈 줄까?
어, 저 괜찮아요. 좀 더 씻어야죠. 어, 여기 service charge가 또 붙긴 하네요.
따로 줬나?
예, service charge.